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썰은 대개 일상적인 상황에서 시작해 점차 기이한 사건으로 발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 역시 그러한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저는 몇 달 전 친구들과 함께 경기도 외곽에 있는 작은 마을로 여행을 갔습니다. 그곳에 있는 한 오래된 민박집에서 하룻밤을 묵기로 했는데 그 집은 백 년이 넘은 고택으로 흔히 말하는 한옥이었습니다. 민박집 주인 할아버지는 친절하게도 고택의 역사와 유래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이야기보다 흥미로운 건 바로 그 집안에 가득 찬 고풍스러운 분위기와 묘한 냄새였습니다. 나무와 오래된 한지에서 나는 그 구수한 냄새는 불편하다기보다는 어딘가 모르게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었죠. 밤이 되어 친구들과 옹기종기 모여서 음식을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한 친구가 밤에 귀신이 나온다는 한옥에서 자면 귀신을 볼 수 있다 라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 저는 그런 이야기에는 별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웃어넘겼지만 몇몇 친구들은 그 이야기에 호기심을 보이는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잠을 자려고 다담히 방에 누웠는데 몸이 피곤했는지 금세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바람 소리도 아니고 집이 삐걱거리는 소리도 아닌데 아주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잠결에 착각한 것이라고 생각하며 눈을 감고 다시 잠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는 점점 더 선명해졌습니다. 하나, 둘, 셋. 누군가 숫자를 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지만 어린 시절 어머니에게 무서운 꿈을 꿀 때마다 했던 것처럼 마음속으로 이건 꿈일 거야 라고 되뇌이며 숨을 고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눈을 떴을 때 그 소리는 멈춰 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친구들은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아, 진짜 꿈이었구나 라고 생각하며 다시 잠자리에 들었죠. 그런데 다음날 아침, 아침 식사를 하면서 한 친구가 어제 꿈자리가 뒤숭숭했다며 그 이상한 소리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도 순간 놀라면서 혹시 그 소리가 무엇이었는지 기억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 또한 하나 둘 셋 이라고 세는 소리였다고 했습니다. 방금 전까지 꿈이라며 애써 잊으려 했던 것이 두 사람에게 똑같이 일어났다는 사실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혹시나 싶어 민박집의 주인 할아버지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할아버지는 잠시 망설이시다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예전에 그 집에는 많은 사람들이 지냈었고 일본 강점기 때는 이곳에서 불행한 일을 겪은 사람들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떠나는 날 밤 마지막으로 들으셨다는 소리가 바로 하나 둘 셋. 할아버지는 항상 이 집을 정화하고 사람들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 꾸준히 제사를 지내고 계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소리가 들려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그 숫자를 세는 소리에 익숙해지셨다고 하셨습니다. 우린 모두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그 집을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런 소리를 듣지 않기를 바라면서 조용히 아무 일 없다는 듯 그곳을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도 가끔 바람이 부는 밤이면 창문 밖에서 그 숫자가 들려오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누군가 나의 기억 속 어딘가에서 아직도 떠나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물론 다시 돌아가 보진 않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마을에 살고 있는 대학생 수연은 방학을 맞아 시골에 계신 할머니 댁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할머니 댁은 오래된 한옥 형태로 주위엔 논밭만 펼쳐져 있는 외딴 곳이었습니다. 수연은 그곳에서 도시의 스트레스를 잠시 잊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어느 날 밤 수연은 방에서 책을 읽다가 외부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바람 소리와 함께 쏴 쏴 하는 소리가 났는데 도저히 바람 소리만으론 설명할 수 없는 오싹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궁금함을 참지 못한 수연은 손전등을 들고 소리의 근원을 찾으러 밖으로 나갔습니다. 마당을 지나 정원 쪽으로 다가가자 수연은 더 강렬하게 쏴 쏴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소리가 나는 방향은 정원 끝자락에 있는 오래된 장독대 쪽이었습니다. 그쪽으로 다가가니 갑자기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수연의 몸을 휘감았습니다. 순간 소리는 또 그치고 주위는 죽은 듯 고요했습니다. 수연은 기묘한 기분에 사로잡혀 있었지만 더 이상 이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아 다시 집 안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마음속 의문은 쉽게 가시지 않았고 그날 밤 꿈속에서도 수연은 자신도 모르게 장독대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수연은 할머니에게 전날 밤의 일을 이야기했지만 할머니는 그저 고개를 저으며 밤에는 그쪽에 가지 않는 게 좋다 는 말만 할 뿐이었습니다. 수연은 무언가 숨기는 게 분명하다고 느꼈지만 더 이상 묻지는 않았습니다. 며칠 후 수연은 저녁 식사를 마친 뒤 가족들이 다 잠에 든 시각에 다시 한번 정원으로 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조용히 문을 열고 나가자 밤하늘엔 달빛이 희미하게 비추고 있어서 길을 찾는데 어렵진 않았습니다. 다시 장독대에 다다르자 그곳엔 이상하게도 아주 오래된 나무 사다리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동한 수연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사다리 위에서 내려다보니 이전에 보지 못했던 구멍 같은 것이 보였고 그 안에서 희미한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수연은 이끌리듯 사다리에서 내려와 조심스럽게 구멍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곳엔 오래된 나무 상자가 있었고 상자 주변엔 어둡고 고요한 기운이 맴돌고 있었습니다. 손을 뻗어 상자를 열자 갑자기 주변 공기가 서늘해지며 쏴쏴 소리가 다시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비명을 지르고 싶었던 수연은 상자를 닫고 황급히 그 자리를 떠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다음 날 할머니에게 이번 경험을 이야기하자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오래전 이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곳은 예전 전쟁 시절 희생된 영혼들이 잠들어 있다고 전해지던 장소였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장소가 성역임을 알고 있었고 그 이후로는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수연은 그 이야기를 듣고 난 후 할머니가 밤에는 그쪽에 가지 말라고 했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수연은 호기심 때문에 섣부른 행동을 하지 않기로 마음먹었고 할머니 댁에서의 남은 방학 기간 동안 그곳엔 다시 가지 않았습니다. 방학이 끝나고 도시로 돌아온 수연은 가끔 지난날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날 밤 자신이 본 것이 무엇이었고 그 상자 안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는지는 평생 풀지 못할 의문으로 남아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연은 그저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오싹한 경험을 한 웃음거리로 친구들에게 이야기해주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 중 몇몇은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유 모를 혼란과 불안에 사로잡히게 되었고 하나 역시 비슷한 꿈을 꾸었다고 했습니다. 수연의 이야기는 단지 이야기로 끝났지만 어디선가 그 소리를 듣는 사람들의 불안을 여전히 자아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서아서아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떠돌아다니며 그중 일부는 정말 소름 끼치도록 무섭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런 이야기들 중 하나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서울의 어느 낡은 아파트 단지. 이곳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지어진 곳으로 시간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이 아파트의 십삼 동 천삼백사 호에는 오랫동안 빈 집이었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다. 주민들은 그곳에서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입을 모았다. 하지만 누가 문을 두드려 보아도 대답은 없었고 관리사무소에서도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그 집에 얽힌 소문은 끔찍했다. 첫 번째는 아들이 부모에게 큰 잘못을 저질렀고 그로 인해 발생한 다툼 끝에 비극적인 사고가 일어났다는 이야기였다. 또 다른 소문은 이웃이 그 집에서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었는데 알고 보니 그 집은 아이가 없는 가구였다는 것이었다. 이상한 일들은 계속되었고 주민들은 하나둘 이사를 떠나기 시작했다. 결국 이웃의 빈자리가 늘어갔고 그 소문난 집이 있는 층은 거의 텅 비거나 다름없게 되었다. 그러나 한 명의 주민이 남아있었다. 이름은 김수연. 그녀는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또 다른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었다.
이번에는 낡은 벽 너머에서 들려오는 낮고도 끈적한 소리였다. 마치 누군가가 벽을 긁어대는 듯한 소리였다. 김수현은 그 집 문 앞에서 잠시 머뭇거리다가 뒤로 물러서려던 순간 문 밑으로 무언가 바삭거리며 빠져나오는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한 장의 메모지였다. 메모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나를 도와줘. 갇혀있어. 무섭고도 호기심이 일었던 김수현은 결국 경찰에 신고하기로 결심했다. 경찰이 도착했고 강제로 문을 열었을 때 집은 텅 비어 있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은 곳곳에 사람의 흐릿한 그림자 같은 것이 남아있었다는 것이었다. 그 그림자는 벽이며 바닥에 아로새겨져 사람의 흔적을 남겼고 집안은 어둠과도 같은 정적이 맴돌았다. 경찰들은 그 집 안에서 아무것도 찾지 못했지만 김수현은 그날 밤부터 계속되는 악몽에 시달리게 되었다. 꿈에서 그녀는 그 집의 어두운 복도를 걸으며 누군가가 그녀를 뒤에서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에 휩싸였다. 그리고 귀에는 으스스한 음성으로 나를 도와줘라는 말이 끊임없이 들려왔다. 매일 밤 같은 꿈에 시달리던 그녀는 점점 지쳐갔고 결국 직장까지 그만두게 되었다. 몇 년 후 그 아파트는 재개발로 인해 철거되었고 그 자리에 새로운 고층 아파트가 들어섰다. 하지만 김수현의 공포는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여전히 가끔씩 그때의 꿈을 꾸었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털어놓곤 했다. 어떤 곳은 결코 지워지지 않는 기억을 남겨요, 라며. 그리고 새로운 아파트에도 똑같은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다. 십삼 층의 어느 호수에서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것. 누군가는 전혀 다른 시대에 사라진 영혼들이 여전히 그 자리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것이라고 믿었다. 김수현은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자신이 겪었던 일들이 지나친 공포가 아니었음을 새삼 느끼게 되었다. 그로부터 시간이 더 흐른 후 김수현은 다시 일상을 되찾아갔지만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그 집의 기억이 자리 잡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김수현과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은 그 아파트의 기억을 공유하며 서로 위로하고 있었다. 그들에게 있어서 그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닌 공포 그 자체로 남아있었다. 이 이야기는 지금도 인터넷을 통해 퍼져나가며 서울의 어느 아파트를 처음 방문하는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도시 괴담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지금도 누군가는 그 집에서 들려오는 낮고 끈적한 소리에 몸서리치고 있을지도 모른다.